바울은 그러면 이렇게 힘들 때 아, 나 진짜 죽고 싶다 이렇게 느꼈던 적은 없을까요, 바울?
뭐 저는 더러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래서 프레임 전쟁이라는 말을 듣지만 신앙은 프레임을 바꾸는 일이에요. 통째로. 가장 큰 그 프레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래로부터 현재를 바라보는 소망의 프레임이에요. 그러니까 어차피 인생 가운데 겪는 고난이나 힘든 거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제 고난을 해석하는 힘이 내게 있냐는 거예요. 이 고난을 해석하는 능력이 내게 있을 때 우리는 이 고난이 의미 있는 고난이 되는 것이고, 그럼 이게 헛된 고난이 아니고 의미 있는 고난이라면은 이건 견딜 힘이 이렇게 생기나는 것이죠. 솟아나는 것이죠. 우리 군대 가면은 제일 벌 중에 큰 벌이 뭐냐면은 여기 땅 파, 다시 메워, 또 파, 메워. 이거 몇 번 하면 사람 돌거든요. 이거 땅을 팠다가 그냥 아무 일 없이 또 메우고 또 파고 또 메우고 하는 그 형벌, 징벌이야말로 마치 우리가 시지프스의 신화처럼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일인데, 근데 그런 과정 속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베트남에 이렇게 잡혀가서 포로로 20몇 년간 있다가 살아나온 사람의 이렇게 증언을 들으면은 그런 의미 없는 엄청난 징벌과 그런 고문과 학대 속에서도 살아있는 한 가지 이유는 내가 풀려나서 바라보게 될 미래 시간에서 현재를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견디기만 하면, 여기서 나가기만 하면 나한테는 돌아갈 집이 있다. 만나야 할 가족이 있다. 이제 그런 것들, 그 시간들, 그들을 만나서 이미 그들과 함께 보내는 놀라운 그런 미래 시간에서 현재를 바라보고 해석하기 때문에 인내의 능력이 점점 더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인내와 소망은 마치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난 무슨 그 transfusion과 같은 거예요. 혈액이 이렇게 들어오는 수혈이 있고 이렇듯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견디면 소망이 흘러들고 이 소망이 다시 우리의 면역력과도 같은 인내력을 boosting하는 거죠. 이제 내가 의사 앞에서 문자 써서 죄송한데 <laughs> 같이 뭐 우리가 같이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어.
의사하고 같이 계속 있다 보니까 저도 자꾸 의학적으로 사고하는 <laughs> 게 생긴 것 같은데.
그래서 목사님들 차라리 우리가 힘들 때는 야, 너 참 힘들지.
예.
그렇지만 야, 너 진짜 가치 있다. 이런 뭐랄까 좀 영웅적인 고난을 겪는다 그러면 차라리 그냥 겪을 만한데, 그냥 아무도 봐주지 않는 진짜 무의미한 그런 것 같은 그 일상의 쳇바퀴 속에 있을 때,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 그렇다면 내가 장래 그 영광의 소망으로 오늘 이
그렇죠, 낫죠. 예.
일상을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는 지혜로운 기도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죠. 지혜로운 기도죠.
예, 예.
네, 지혜로운 기도죠. 저는 또 한 사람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이 사람이 원래 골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골프 싱글이었대요. 근데 이분이 이제 불가피하게 골프를 칠 수 없는 상황이 됐는데, 근데 이제 이미지 골프란 걸 매일 친 거예요. 본인이 일어나서 골프 필드에는 못 나가지만은 계속 그렇게 해서, 그래서 십몇 년 만에 골프를 나갔는데 그 스코어를 그대로 유지를 하는 거예요.
유지를 한 거예요.
그래서 본인도 놀라고 주위 사람들이 더 놀랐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십몇 년 만에 나와서 핸디캡 3인가 그 이렇게 싱글 골퍼인데, 보통 그렇게 오랫동안 안 치면 뭐 이렇게 스코어가 형편없을 터인데, 그래서 우리가 이 이미지 골프를 치듯이 우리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살아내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우리 삶을 쇠퇴하지 않게 하고 새롭게 우리 삶을 이렇게 미래로 끌어가는 힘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가만히 있으면 다 제자리에 있는 법이 없습니다. 점점점 더 하강 곡선을 그리게 돼 있어요. 그냥 그대로 가는 상태는 없습니다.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인생에 힘들더라도 오르막을 걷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만히 있으면 내리막이에요. 죽을 힘을 다하면 오르막길을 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오르막을 갈 수 있는, 끝없이 갈 수 있는 힘은 그런 우리가 미래에서 바라보는 소망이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내 능력을 주시면서 소망을 같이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게 때로 환상일 수도 있고, 때로는 그게 말씀의 능력일 수도 있고, 놀랍게도 신앙의 동반자들이기도 하고, 그런 분들과 함께 같이 스크럼을 짜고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모인다는 건 그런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시간에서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다는 걸 확인하는 시간이에요. 또 이 문 밖을 나가면 현실로 돌아가는 것이죠. 또 어렵고 힘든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피투성이가 되는 시간이죠. 그럼 또 여기 와서 또 싸매고 상처를 또 이렇게 나물게 하고 바르고 또 붕대 매고 그리고 또 나가는 것이죠. 저는 그런 인생들이 우리에게 인생의 시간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이 인생을 살아낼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걸 이렇게 놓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그 가치가 바로 프레임이에요. 그 프레임에 딱 들어가야 우리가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인내, endure 한다는 말이 왜 오늘은 나 정말 뭐 찬양할 기분도 안 들고 예배할 기분도 안 들고 그래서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이 마음으로 나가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빠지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 상한 심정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그 버틸 때, 그 메마른 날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그때 옆에서 누군가 이렇게 붙잡아주는.
네네. 네네. 네. 네. 네.
예.
제가 아는 장로님 한 분이 그 사업을 잘 하시다가 공장에 불이 났어요. 증축을 했는데 그것도 불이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무나 그 불난 현장을 보고 있다가 낙심이 되어서 이제 새벽에 밤새 불탄 공장을 다 보고 돌아서 새벽 5시에 예배를 왔는데 그 예배 첫 찬양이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야.
음,
이건 불러지겠어요?
음,
근데 이걸 따라 부르면서 이제 통곡하면서 부르는 거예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그 부를 수 없는 찬양을 그렇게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불렀는데 3년 후에 두 배로 큰 공장을 짓게 되었습니다. 꼭 잘 됐다는 그런 간증에서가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찬양할 수 없는 시간 찬양을 하는 것, 인정하고 싶지 않은 하나님이 전능하시기는 뭐가 전능해요? 이 문제도 하나 해결 못하면서 그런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분명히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내 문제를 다 아십니다. 지금 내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좋은 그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그걸 믿겠습니다. 그렇게 선포할 때 여러분들 놀라운 변화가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입술의 권세고 선포의 능력이에요.
아멘,
여러분, 이 세상 된다고 생각해도 안 되는 일이 많은데 뭐가 되겠어? 그러고 살면 아무 일도 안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부터 바꾸잖아요. 우리 아들을 좀 고쳐주세요. 할 수만 있거든. 우리 아들 좀 고쳐주세요. 할 수만 있다면 너 그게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그렇게 주님께서 말을 고쳐주니까 예, 제 믿음 없음을 고쳐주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의 믿음 없음이 고쳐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그 믿음과 인내와 소망은 동일 선상에 움직이는 그런 동일한 힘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